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며칠 전에 눈이 오고 아직도 눈이 녹지 않은 상태입니다. 올라오는 길에 차량이 진입도 안되고 걸어서 감밭에 올라와 있습니다. 오늘은 감나무 전정을 좀 해볼까 하고 올라왔는데 바람도 많이 불고 올라오면서 벌써 지쳐갑니다. 지금 앞에는 한 5년생 되는 고목입니다. 나무가 크죠? 올해는 가지를 좀 많이 빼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 조금 가지를 아꼈더니 나무가 좀 복잡해지네요. 여기서부터 한번 잘라 나가겠습니다. 일단 힘이 센 가지, 굵은 가지 빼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간 가지 빼고, 지금 전정하고 있는 나무는 대봉입니다. 대봉. 위로 솟은 걸 빼겠습니다. 이건 너무 기니까 단축을 시키고, 바람이 엄청 찹니다. 눈이 와서 그런지. 이쪽 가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좀 큰데 가지가 지금 옆에 붙은 가지가 없기 때문에 아직은 빼내기는 조금 이른 상태입니다. 이 정도만 잘라두고 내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가지 이 정도만 띄겠습니다. 바로 옆에 또 가지가 있네요. 요렇게 다듬어 주고, 여기는 안쪽으로 등으로 올라탔습니다. 잘라냅니다. 그리고 이제 끝으로 왔죠. 끝은 가볍게 막아줍니다. 여기도 가지가 이렇게 해서 방향을 틀겠습니다. 이쪽 가지는 조금 겹치니까 하나를 빼주겠습니다. 단축시키고 단축시키고 내향지 잘라내고 단축시키고 하향지 잘라내고, 이렇게 하면은 지금 처음에 보던 모습하고 조금 변화가 생겼죠. 나무가지가 정리가 되었습니다. 옆에 한 가지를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 요 가지입니다. 지금 안쪽으로 네 향지 잘라냅니다. 너무 길죠? 단축. 위로 솟은 거 잘라내고 가볍게 네 향지 자르고 안으로 들어간 거 자르고, 여기 가지가 두 개가 겹치죠? 한 개를 빼겠습니다. 우로 솟은 거 잘라줍니다. 끝은 가볍게 항상 이렇게 해서 이쪽까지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분지가 돼서 이렇게 방향을 두 방향으로 나가고 있는데, 지금 이 정도로 계속 나가게 되면은 가지가 너무 높아서 작업하기가 힘들 겁니다. 단축을 시키겠습니다. 여기서 단축을 했습니다. 솟은 거 자릅니다. 단축, 솟은 거 자릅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요 가지도 전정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감나무는 전정할 때 가장 유의할 점은 햇볕에 투과가 잘 돼야 됩니다. 햇볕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으면은 감이 수정이 되어서 착과가 되더라도 다 빠지게 됩니다. 지금 보신 나무는 고정시입니다. 고정시는 가지가 조금 전에 보던 대봉하고는 가지가 좀 틀리죠, 생긴 게. 이것도 잘라 보겠습니다. 단축, 우로 솟은 거 자르고, 요렇게 갔을 때 위로 지금 높아지죠. 높아지면 여기서도 단축이 들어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전정을 마무리합니다. 전정이 끝난 나무의 모습입니다. 혼자 촬영을 하면서 전정을 하다 보니 가위도 들어야 되고 톱도 들고 하니까 촬영이 좀 매끄럽지 못합니다. 그래서 일부 자르는 영상을 조금 보여드리고, 그리고 나서 마무리 나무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작년에 이 밭에서 감 따기 체험 행사를 거창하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올해도 큰 변수가 안 생긴다면 이 밭에서 또다시 감 따기 체험 행사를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지금 감나무를 보시면은 멀리서 봤을 때는 골격지만 남고 가지가 거의 없다시피 보일 정도입니다. 어떤 분은 영상을 보시고 왜 이렇게 가지를 많이 잘라내냐, 감을 어디에 달 거냐, 이런 식으로 의문을 가지는 분이 계실 텐데, 감나무는 첫 번째도 햇볕, 두 번째도 햇볕에 의해서 농사가 좌우됩니다. 요게 이제 감이 달릴 겁니다. 사과 같은 경우에는 끝에 꽃눈이 하나가 맺혀서 사과를 달면은 요런 가지에서 사과가 하나가 달릴 겁니다. 그러나 감은 지금 보시면은 영상에 꽃눈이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쪽에 하나, 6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지가 새순이 물고 나오면서 꽃이 핍니다. 여기서 벌어지게 되면은 가지가 엄청 복잡해지겠죠. 그래서 감나무는 전정을 할 때 이렇게 완전히 심하다 싶을 정도로 나무를 잘라줘야 합니다. 이렇게 잘라줘도 새순이 나오고 감이 열렸을 때 잎이 나오고 하면은 나무가 깍 우거져서 햇볕의 투과가 많이 방해가 됩니다. 햇볕의 투과가 많이 방해가 될 때는 햇볕을 못 보는 가지는 그 자리에서 말라 죽게 됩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25년 정도 된 나무인데 바닥에 서서 사다리 없이도 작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낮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 나무에서도 항상 한 6박스, 7박스는 수확을 하는 것 같은데, 원래는 뭐 날씨가 어떨지 기후가 어떨지는 일단 수정이 되고 감이 착과가 된 상태에서 어떻게 달리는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풀리고 이제 영농이 바빠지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농사일에 안전이 최우선이라 생각하시고 원래도 풍년 농사를 기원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